안녕하세요. OTT 서비스 중에서 가장 많이 이용하는 넷플릭스 관련 정보 드리려고 합니다. 넷플릭스 요금제는 화면과 같은데요. 기존에는 베이직, 스탠다드, 프리미엄 이렇게 세 가지 요금제였는데 얼마 전에 광고형 베이직 요금제가 신설이 되었습니다. 저렴한 건 좋지만 중간에 광고가 나와서 불편하고 일부 영화나 시리즈 이용이 불가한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베이직 요금제도 화질이 좀 떨어지고 스탠더드나 프리미엄을 이용하게 되는데요. 월 이용요금이 부담이 돼서 여러 명이 같은 계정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죠. 그런데 요즘 계정 공유금지 이슈가 있고 앞으로 계정 공유 요금제가 신설이 된다고 합니다. 3명이 계정 공유를 할 수 있는데요. 예상되는 요금이 월 6,800원 정도라고 합니다. 프리미엄의 경우 기존 17,000원에 6,800원을 추가해서 셋으로 나누게 되면 월 8,000원 정도가 되는데요. 8,000원이면 부담되는 금액이고 3명을 모으기도 쉽지 않아서 혼자 이용해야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계정 공유 플랫폼 겜스고를 추천드립니다. 겜스고는 글로벌 기업으로 25만 유저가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넷플릭스뿐만 아니라 유튜브 프리미엄, 디즈니 플러스, 스포티파이 등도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넷플릭스의 경우 월 3.87달러로 5,100원 정도가 되는데요. 프로모션 코드를 적용하고 12개월을 한 번에 결제하게 되면 월 3,900원 정도가 됩니다. 이용 방법은 별도의 가입 절차 없이 이메일 인증을 통해서 로그인을 하면 되고요. 넷플릭스 바로 구매 누르고 진행을 하면 됩니다. 결제하기 전에 프로모션 코드 입력을 하면 추가 5% 할인을 해주는데요. 프로모션 코드는 YQRJD입니다. 프로모션 코드가 적용되니 요금이 내려간 걸 확인할 수 있죠. 한 번에 결제하는 개월수가 늘어날수록 할인율이 올라가는데요. 1개월, 3개월, 6개월, 12개월 중에 선택을 하면 됩니다. 결제는 원하는 신용카드로 하면 되고요. 카카오페이도 가능합니다. 결제가 완료되면 바로 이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오른쪽 상단에 구독을 누르면 왼쪽에 이렇게 넷플릭스 계정 아이디와 비번이 나옵니다. 비밀번호는 비밀번호 보기 누르면 보이고요. 계정 아이디 옆에 복사하기 버튼을 이용하면 편리합니다. 저는 프로필이 2번인데요. 이렇게 5명이 한 계정으로 공유를 하지만 자신의 프로필로 들어가서 각자가 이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룹원들과는 전혀 부딪힐 일이 없죠. 혹시라도 그룹원 중 누군가 비밀번호를 변경하더라도 비밀번호 리셋 기능이 있어서 새로운 비밀번호를 발급받아 이용할 수가 있답니다. 내 프로필을 누군가가 이용할 수도 있는데요. 이게 싫으면 프로필에도 비밀번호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넷플릭스에 로그인을 하게 되면 이렇게 5개의 프로필이 보이는데요. 이 중에서 내 프로필 찾아서 누르고 이용하면 됩니다.
넷플릭스 프리미엄을 17,000원에 이용하거나 계정 공유를 하더라도 월 8,000원은 내야 되는 부담이 있는데요. 겜스고에서 월 최소 3,900원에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여기까지 준비한 내용을 마치고요. 겜스고 사이트와 프로모션 코드는 더보기란에 올려드리겠습니다.